오 더하기 사는?
오 더하기 사는 잠깐만, 나 저기 좀 볼게. 팔이요? 칠인가?
<laughs> 아니에요. 구예요. 구.
자꾸 헷갈려서요.
헷갈려요. 자, 그러면은요. 어, 육 더하기 삼은요?
음. 다섯, 칠이요? 아, 자, 좀, 아우, 좀 쉬운 것 같아, 내 또.
구예요. 구. 알아서 쉬운 거 낼게요. 자, 그러면은 삼 더하기 사는?
아, 삼 더하기 사가 뭐야?
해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칠?
와, 정답입니다.
아, 이게 뭐야? 다음, 다음 엄마 전.